안녕하세요. 분석 유튜버 스티븐 한스입니다. 구독하신 여러분들에게 당첨될 수 있도록 열심히 분석하는 스티븐 한스가 되겠습니다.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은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으로 분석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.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해줘잉! 스포츠토토 승부식 이십구 회차 아인트프랑크와 프라이부르크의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아인트프랑크와 프라이부르크의 예상 라인업. 아인트프랑크의 공격수 바스토스 다섯 골, 공격수 안드레 실바 다섯 골 두 번의 도움, 공격형 미드필더 코스티치 네 골 여섯 번의 도움, 수비형 미드필더 센터 도미닉 코어 두 번의 도움, 공격형 미드필더 카마다 두 번의 도움, 수비형 미드필더 세바스티안 로드 두 골에 세 번의 도움을 기록, 수비형 미드필더 코스타 한 골에 세 번의 도움, 수비형 미드필더 하세베, 수비형 센터 마르틴 힌테레거 여덟 골에 한 번의 도움, 수비형 미드필더 센터 일상커, 그리고 프라이부르크의 피터슨 여덟 골 두 번의 도움, 공격형 미드필더 그리포 두 골에 네 번의 도움, 공격형 미드필더 루카스 휠러 네 골에 두 번의 도움, 수비형 미드필더 크리스티안 군터 두, 두 골에 다섯 번의 도움을 기록했습니다. 수비형 미드필더 호플러 한 골, 공격형 미드필더 하버러 두 골에 두 번의 도움. 수비형 미드필더 조나단 슈미드 네 골에 한 번의 도움. 수비, 수비수 로빈 코흐 한 골. 수비형 센터 마누엘 굴드 한 골. 수비형 미드필더 도미니케 헤인츠 한 번의 도움 기록. 양팀 부상 및 결장자 중에 소식이 있다면 아인트프랑크의 공격수 파센시아가 일곱 골 세 번의 도움을 기록한 선수가 교체 출전 후보입니다. 그리고 교체 후보, 후보로는 조난, 조나단 데 구즈만 그리고 챈들러 등이 출전이 후보가 있습니다. 프라이부르크는 발드 슈미트가 다섯 골 한 번의 도움을 기록한 부상자가 추가가 됐습니다. 이전 브레멘전에서 발목 부상을 당했다죠. 프라이부르크에서는 권창훈이 교체 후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인트프랑크는 현재 십사 위, 강등권과 승점 사 점차 뒤셀도르프. 프라이부르크는 칠 위. 아인트프랑크는 다음 경기 볼프스 원정이 있습니다. 오늘 경기 못 이기면 볼프스한테 또 깨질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러면 강등 가는 거예요. 프라이부르크의 다음 경기는 홈에서 레버쿠젠 경기가 있네요. 프라이부르크의 공격수 발드 슈미트가 부상인 가운데 아인트프랑크의 주전들이 복귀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는 점, 강등권에 임박한 이 아인트프랑크여서 홈팀의 승 예상. 근데 핸디로는 핸승 햄무 다 사야 돼요. 복시 필수. 기대에 부응하는 분석을 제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